안녕하세요. 두 번째 세션의 발표를 맡은 AWS 권현오 매니저입니다. 금일은 이십 분가량 모바일 앱 고객들이 어떤 고민사항들을 가지고 있고 에이더블유에스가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세션 중간에 질문이 있으시면 채팅창을 통해서 편하게 말씀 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에서 살펴보았듯이 수많은 모바일 앱 고객들이 에이더블유에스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모바일 앱을 만들고 운영하는 데 있어서 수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점에서 에이더블유에스가 고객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있을까요? 앞서 세션에서 많은 모바일 앱 고객들이 속도와 혁신, 그리고 성능의 측면에서 고민을 하고 또한 필요를 느낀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그 사항들을 나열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속도의 측면에서는 빠르게 컴퓨팅 용량을 증설하고 트래픽에 대응하는 것, 그리고 모듈을 사용해 빠르게 개발하고 배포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혁신 측면에서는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insight를 추출하고 에이아이 엠엘 product를 통해서 혁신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능 측면에서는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도록 가용성을 제공함과 동시에 보안을 담보할 수 있으며 AWS backbone 네트워크를 통해 글로벌 진출도 가능합니다. 구체적으로 이러한 고민들이 클라우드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또 에이더블유에스가 어떻게 그 pain point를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변화의 속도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모바일 앱을 구축하는 데 있어 유연한 인프라 증설, 그리고 대규모 트래픽 대응이 중요한 요소일 것입니다. 클라우드는 on-premise와 대비해 쉽고 빠르게 서버 증설이 가능하며 이에 따라 혁신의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기존 on-premise에서는 새로운 서버를 증설하는 데 최소 십에서 십이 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기에 컴퓨팅 자원이 추가로 필요할 때 시간이 다소 소요되거나 지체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클라우드는 클릭 몇 번만으로 인프라 확보가 가능하고 이에 따라서 쉽고 빠르게 컴퓨팅 자원을 늘릴 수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구체적으로 이씨투라고 하는 대표적인 가상 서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이씨투는 서버를 규모를 빠르게 늘리거나 줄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변화하는 수요나 트래픽 증가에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씨투는 virtual machine, 즉 가상 머신으로 물리적 하드웨어 시스템에 구축되어 씨피유, 메모리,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및 storage를 갖추고 가상 컴퓨터 시스템으로 작용합니다. 이씨투는 씨피유, 메모리, 아이오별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각자의 서비스에 적절한 instance를 선택하되 모니터링을 통해 쉽게 바꿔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family는 용도에 따라 분류해둔 지표로 예컨대 M은 범용, C는 고성능 컴퓨팅, R은 메모리에서 대규모 세트 처리를 할 때 사용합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세대 같은 경우 높을수록 최신에 나온 제품이며 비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instance 사이즈는 커질 때마다 용량과 가격이 두 배씩 증가합니다. 고객분들께서는 각자에게 맞는 instance를 사용하심으로써 최적화된 서버 자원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씨투는 auto scaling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Auto scaling은 필요한 수요에 따라 이씨투 instance를 자동으로 늘리고 줄일 수 있는 기능으로 버튼 몇 번의 클릭을 통해 쉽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몰리는 시간의 최대값을 지정하여 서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도 있으며 이씨투 외에도 다이나모디비나 오로라 같은 데이터베이스 제품에도 이와 같은 auto scaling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의 그림을 보시면 아마존닷컴의 트래픽 그래프인데요. 미리 준비한 컴퓨팅 용량에 대해서 on-premise로 사용했다면 칠십육 퍼센트나 유휴 자원이 발생했을 것이지만 auto scaling으로 수요에 따라 이씨투 instance를 조절함으로써 컴퓨팅 자원을 절약할 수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앱 고객들은 또한 빠르게 개발과 배포를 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AWS의 다양한 서비스를 활용해서 직접 개발을 하지 않고도 필요한 자원을 가져다 씀으로써 이러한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Compute, storage, 데이터베이스, 네트워킹 서비스부터 보안과 데이터 분석, 애플리케이션 및 DevOps, IoT, 그리고 인공지능에 이르기까지 에이더블유에스는 클라우드 vendor 중 가장 폭넓고 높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분들께서는 이러한 서비스들을 레고 블록처럼 조합해서 상당 부분의 개발 공수를 덜 수 있고 보다 쉽고 빠르게 모바일 앱을 만들고 배포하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앱 개발에 있어 고객들이 많이 찾는 대표적인 서비스들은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다양한 안드로이드나 자바스크립트용 에스디케이를 포함해서 serverless backend를 만들 수 있는 에이피아이 Gateway와 아마존 람다가 있습니다. 또한 모바일 앱에 들어오는 고객들을 위한 인증과 관리, 사용 관리를 코그니토를 통해 제공을 드리고 있고요. 모바일 앱 테스트나 코드 배포, 코드 repository를 위해 Device Farm, CodeCommit, CodeDeploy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layer에서는 다이나모디비라고 하는 NoSQL 디비 서비스가 있고요. 알디에스라고 하는 관계형 디비 서비스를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앱 개발을 위해서는 유저들이 사진이나 동영상을 저장할 수 있는 기능도 필요할 텐데요. Storage를 위해서 에이더블유에스는 에스쓰리라고 하는 storage를 제공을 하고 있으며 또한 컨텐츠 배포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 세계에 배포할 수 있는 CloudFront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모바일에서 사용자의 데이터 혹은 행태를 분석하고 사용자에게 캠페인을 제공해서 에이비 테스트라든지 아이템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캠페인을 제공하는 Pinpoint를 서비스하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이엠알, Kinesis, Redshift 같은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메일 push를 위해서 에스이에스라든지 에스엔에스 같은 서비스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서비스들을 직접 개발하지 않고 가져다 쓰심으로써 편리하게 원하는 서비스를 배포하실 수 있습니다. 언급한 기능들을 가져다 쓰실 수 있는 framework인 AWS Amplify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AWS Amplify는 AWS 위에서 모바일 앱 개발자에게 통합된 개발자 경험을 제공하는 framework입니다. 모바일 앱 개발에 있어 개발자들이 가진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framework로 에이피아이, 인증, 저장소, 분석을 포함하는 다양한 기능을 매번 개발하지 않고도 편리하게 가져다 쓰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씨엘아이 도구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각각의 기능들을 클라우드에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 AWS Amplify를 활용해 전체 애플리케이션 backend를 몇 번의 키 입력으로 배포가 가능하며 다중 사용자 팀 협업을 위한 다중 환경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혁신 측면에서 에이더블유에스는 고객들의 어떤 고민을 돕고 있을까요? 먼저 데이터 저장과 분석의 관점에서 비즈니스적인 측면으로 insight를 활용하고자 하는 욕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AWS 서비스를 통해 silo 형태로 있던 데이터들을 하나의 통합된 저장소에 묶어서 손쉽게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를 business intelligence를 포함해 기계학습, 인공지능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데이터 분석 workload를 소개드리기 전에 AWS 대표적인 데이터베이스인 RDS 그리고 storage인 에스쓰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알디에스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로 MySQL, PostgreSQL, MariaDB와 같은 오픈소스부터 오라클 디비와 에스큐엘 서버도 지원을 하고 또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작한 Aurora 엔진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이씨투에 디비를 설치하여 사용하시는 것보다 관리에 들어가는 시간이 줄어들고 데이터베이스 자체나 애플리케이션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질 수 있다는 측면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한편 에스쓰리는 object storage로 이미지, 비디오, snapshot과 같이 비정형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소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요. Object 저장 시 동일 region 내에 다른 가용 영역으로 여러 번 복제가 되게 됩니다. 에스쓰리의 여러 클래스 옵션을 통해서 자주 액세스하지 않는 데이터는 보다 비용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관리도 가능합니다.
AWS 데이터 분석은 다음의 단계를 통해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베이스와 storage에 다양한 데이터 소스가 저장되게 됩니다. 그 후에 다양한 데이터 소스를 가져오는 서비스들을 활용합니다. 알디비 데이터를 가져오려면 데이터베이스 migration 서비스를 활용할 수도 있고, 만약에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한다고 하면 아마존 Kinesis를 이용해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아마존 에스쓰리에 저장된 후 다양한 형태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에스쓰리의 파일을 에스큐엘로 분석할 수 있는 아테나가 있으며 Redshift라고 하는 데이터 warehouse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마존 QuickSight라는 시각화 도구로 분석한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활용해 머신러닝 그리고 에이아이 제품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AWS 제품 중 SageMaker라고 하는 서비스를 통해 직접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고 학습시키고 배포시킬 수 있고, 혹은 그림과 같이 머신러닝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어도 머신러닝 서비스들을 시스템에 적용하실 수 있도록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되는 에이아이 서비스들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미지 추출, 개인화 추천, 챗봇, 번역 서비스, contact center 등 비즈니스 요구에 맞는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능의 측면에서 고객들은 어떠한 고민들을 하고 AWS로 그 고민들을 해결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진출 및 확장은 많은 모바일 앱 사업자들이 고민하는 영역인데요. AWS를 통해 서비스를 확장하려는 지역 내에 데이터 센터나 서버 공급자를 찾지 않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 클릭 몇 번만으로 빠르게 글로벌 진출이 가능합니다. AWS는 앞서 첫 세션에서 살펴보았듯이 현재 이백사십오 개 국가에서 서비스 중이며 이십육 개 region, 팔십사 개 가용 영역, 삼백 개 이상의 edge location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region은 AWS 서비스가 운영되는 지역의 개념이며 가용 영역은 region 내에 있는 한 개 이상의 데이터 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Edge location은 AWS의 씨디엔 서비스인 CloudFront를 위한 캐시 서버들의 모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CloudFront를 사용하시게 되면 유저와 가까운 edge location의 이미지를 caching해놓고 AWS 전용 고속 네트워크망을 통해서 통신하기 때문에 빠르게 유저에게 콘텐츠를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CloudFront는 AWS 서비스에서 CloudFront로의 데이터 전송이 무료라는 장점이 있고요. 또한 디도스에 대해서 AWS Shield Standard를 통해서 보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진출과 더불어 서비스의 가용성은 클라우드 사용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데요. 가용성이라 함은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고 지속될 수 있는 성능을 의미합니다. 가용 영역에 장애가 발생하여 서버가 서비스 불가 상태가 된다면 모바일 앱 고객에게는 치명적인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AWS는 가용성을 제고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의 multi 에이지의 이점을 살려서 region 내에 서로 다른 가용 영역의 이중화 구성을 하게 되면 더 높은 가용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의 가용 영역 혹은 availability zone에 resource를 놓기보다 두 개 이상의 가용 영역에 위치시킴으로써 하나의 가용 영역에 장애가 생기더라도 서비스 중단 없이 안정적으로 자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가용성 측면에서 여러 서버를 구성할 경우에 요청이 분산되도록 load balancing 기능 또한 필요한데요. AWS Elastic Load Balancing을 이용해서 손쉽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엘비는 대상에 대한 health check 기능을 통해 정상 상태인 대상만 트래픽을 수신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내결함성 또한 제공을 하고 있고, 대상이 정상 상태로 복구될 때 load balancing은 자동으로 원래 대상으로 재개되게 됩니다. 이러한 load balancing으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운영하는 고객 사례는 비트윈을 운영했던 브이씨엔씨가 있습니다. 커플들을 위한 앱인 비트윈은 크리스마스나 벚꽃 축제에 채팅량이 폭증하는데 이씨투 확장과 load balancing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하여 런칭 삼 년 만에 글로벌 다운로드 사백오십만 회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다음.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보안입니다. 계정에 대해 사용자가 여러 명이라면 기본적으로 아이에이엠을 통해 사용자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root 계정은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IAM user를 만들어서 권한을 세분화시켜 필요한 작업만 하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Web Application Firewall인 와프를 사용하면 공격에 대해 민첩한 대응이 가능하고 다양한 관리형 규칙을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CloudFront라든가 혹은 이엘비와 같은 고객 트래픽의 인입이 시작되는 다양한 위치에 적용하여 위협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AWS Shield Advanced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 standard에 추가적으로 Advanced 적용하면 디도스 공격에 대해 보다 향상된 resource 탐지 지원을 받을 수 있고 보다 정교하고 큰 규모의 공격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 GuardDuty는 AWS 계정이나 workload, 에스쓰리에 저장된 데이터에 대해 잠재적 위협을 미리 식별함으로써 서비스를 보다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또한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성능 개선을 위해서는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CloudWatch를 통해 운영에 필요한 각종 metric 지표뿐 아니라 로그 데이터도 함께 저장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임계치를 저장하고 이를 초과할 경우 알람을 전달하는 기능도 AWS 서비스인 에스엔에스와 연동해서 쉽게 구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CloudWatch는 또한 시각적으로 지표를 나타내기 위한 대시보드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추이와 지표에 대해서 분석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CloudWatch를 통해 서비스의 상태를 추적할 수 있고 compliance와 보안을 준수하는지 위반하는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비용 최적화인데요. 서비스의 규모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여러 옵션을 활용하신다면 보다 비용 효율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하시면 on-demand 방식으로 resource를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이는 약정 없이 사용한 만큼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만약 Savings Plan을 이용하신다면 일 년 혹은 삼 년의 기간 동안 약정을 맺으시고 그만큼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spot instance를 사용하시게 되면 안정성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on-demand 대비 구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비용을 최적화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백만 유저 모바일 앱을 만드는 여정에는 많은 고민과 장애물이 있지만 에이더블유에스와 함께 성공의 여정을 떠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아키텍처 진화의 순서가 고객마다 다를 수 있고 금일 다루지 않은 제품과 방법을 고려하실 수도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적용하시면서 AWS 클라우드가 주는 장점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클라우드 인프라를 도입하고 활용하시는 과정에서 필요한 지원을 에이더블유에스는 드리고 있습니다. AWS Builders 온라인 시리즈를 통해서 입문을 도와드리고 있으며 Resource Hub를 통해서 다양한 주제의 자료와 녹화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Meet the Expert라는 프로그램 또한 무료로 상시 운영하여 일 대일 기초 컨설팅과 아키텍처 점검과 같은 기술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에 대해서는 본 세션 후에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금년도 일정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